그러나 우리는 알아버렸습니다. 계엄령은 계몽령이고 이재명의 죄상은 끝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진심도 알아버렸습니다. 그래서 2030이 본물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반국가 세력 대 대한민국 세력의 싸움이며 썩어빠진 구정치 세력과 신정치 세력의 싸움에 지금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겨야 합니다. 이겨야 합니다. 이 위기 극복은 광화문에 여러분이 주인으로서 국민저항권을 확실하게 행사해서 3.1절에 1,000만 명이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수단이 애국동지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기수단 차렷! 애국동지께 대하여 받들어 총! 네, 큰 함성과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세워 총! 자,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일어서십시오. 한번 밟고 넘어갑시다. 밟아! 지금 대한민국은 우리법 연구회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3분 기회도 주지 않는 헌재, 재판은 판사가 하겠다며 지 멋대로 진행시키는 헌법재판관. 얼마나 이놈들이 치졸하게 대통령을 대했으면은 외놈 판사보다도 더한 놈들이라 했습니까? 우리 헌재를 한번 밟아버립시다! 유혁기 회장님 나오십시오. 자, 다 같이 밟읍시다! 문형배를 밟으면 여러분 밟아, 밟아, 밟합니다. 알겠죠? 자, 시작! 문형배를 밟아! 밟아, 밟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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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이진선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벽지게 밟아! 정정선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마음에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한번 문형배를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이진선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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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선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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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은 안 돼! 안 돼! 예, 여러분, 헌법재판소가 지금 대한민국의 운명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놈들 알고 보니까 좌익현상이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이번에는 우리 자유통일연대 삼성장군 출신 간첩 때려잡는 전문가 조영호 중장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박수! 자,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우원식 국회 부의장은 탄핵을 정숙 쓰고 미달리고 또 같은 회기에 동일한 건을 중복 상정하는 것은 원인무효와 원천무효에 해당되는 불법을 저질렀으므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은 각하되어야 합니다. 각하! 헌재소장 문형배 윤석열 대통령의 3분 발언 요청을 거절한 국민을 우롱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제는 당장 탄핵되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포로로 또 홍정원 국정원 제1차장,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 그리고 김병주 국회의원, 박솔원 국회의원, 이들은 완전히 조작, 거짓말을 해서 상황을 그르쳤습니다. 이자들은 반드시 처단되어야 합니다.
처단합시다!
우원식 국회의장 장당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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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재소장 대행 문형배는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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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헌재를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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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과자범 이재명을 깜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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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으로 자유민주 통일을 이룩하고 G2 국가로 나갈 것인가?
맞습니다.
아니면 이재명과 함께 중국에 세수하면서 그 속국으로 북한과 같은 공산 독재 색깔을 결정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그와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자유를 지키는 것이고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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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선교 국민명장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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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 통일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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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 3월 1일은 이 자리에 우리가 천만이 모여서 국민혁명을 완수합시다.
합시다!
충성!
충성! 네, 조영호 장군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여러분, 이번에는 기쁜 소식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광화문의 이야기가 영화로 나왔습니다. 광화문은 지켜낸다. 대한민국 힘내라. 여러분, 3.1절에 천만을 동원하는데 이 영화를 소개합시다. 동영상 보내주세요.
언젠가 누군가 해야 한다면 바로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입법 독재는 국정은 마비되고 국민들의 한숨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출당시키기 위한 긴급 분리 소집을 지시했습니다.
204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사회 갈등을 조장하고 선동하여 나라를 전복시키려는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을 복귀를 시켜서 대한민국의 좌파들을 다 쳐내고
모두 그만! 여러분 보셨죠? 우리가 주인입니다. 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냅시다. 네, 기수단이 퇴장하겠습니다. 기수단 차렷! 애국국민에 대하여 받들어 총! 세워 총! 우양 엇! 앞으로 가! 자, 이번에는 단체별 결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1천만 조직을 위해서 정말 정신없이 뛰어다니고 있는 서울사대부고 나라사랑 모임의 결의대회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 주십시오.
자, 우리 이형근 사대부고 회장님과 회장단을 소개합니다. 자, 마이크 잡. 할렐루야! 잡아. 자, 빨리 올라오십시오.
동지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서울 사대부고 나라사랑 모임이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일동 차렷!
네.
동지분들께 대하여.
자, 빨리 올라오십시오. 빨리 빨리.
동지분들께 대하여 경례!
예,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지금은 각 단체에서 노력하는 단체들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나라의 혼란은 제가 보기엔 이렇습니다. 이 더불어공산당하고 중국 공산당의 합작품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을, 내 마음을 표현할까 궁리하다가 이 더불어공산당, 중국 공산당 두 놈들을 밤낮으로 감시하려면 이런 부엉이 같은 마음이 돼야 되겠다. 부엉이의 눈으로 밤에도 보고 낮에도 보고, 그래서 앞에는 Stop the steal, 표도둑 그만해라 이놈들아. 뒷면에는 CCP out, 중국 공산당 니들은 집에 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배낭에 걸 수 있는 액세서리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영감님께서 이렇게 어떡해?
시간이 조금밖에 없다고 계속 말씀을 하시네요.
아, 괜찮아요.
그러니까 구호 몇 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헌재 재판관 너희들 재판이냐 연극이냐?
재판이냐 연극이냐?
꼭두각시 헌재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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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로 만든 국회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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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을 복귀시켜 반역 세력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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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대한 좀먹는 중국 공산당 쫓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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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지금 각 단체별로 1,000번 조직을 위해서 불철주야 뛰어다니고 계시죠? 예, 그래서 지난번에도 여러 단체를 소개했습니다마는 최근 들어서 또 아주 열심히 하는 서울사대 부군을 이 자리에 모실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지금 이 자리에는 김희재 보훈처 전 장관님도 계시고 국가에서 큰 일을 하셨던 분이 대거 참여해 계십니다. 이 회장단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합니다. 자, 네, 차렷!
차렷!
애국 국민에 대하여 결례! 네, 감사합니다. 바로 우양 up! 앞으로 갓! 자, 이번에는 김용현 국방장관의 옥중서신을 유성수 변호사가 낭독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 낭독 기간에 다 눈물을 흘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짧게 할 겁니다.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네. 박수! 김용현 장관 변호인 유성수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헌법재판소가 정치재판소, 인민재판소로 타락했습니다.
옳습니다.
문형배의 완장질로 대한민국 법치가 몰락했습니다. 탄핵 심판은 공정과 신뢰가 무너진 불법 재판입니다. 첫 번째, 헌재는 민주당과 야합해서 탄핵소추 핵심 사유 내란죄를 뺐습니다. 두 번째, 변론기일을, 재판기일을 일괄적으로 지정하여 단 10차례의 변론만에 재판이 끝났습니다. 문형배는 탄핵 인용이라는 결론을 정해두고 광란의 심판을 통해 대통령에게 간첩보다도 못한 대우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세 번째, 우리법연구회 출신 재판관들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등이 과거 사회주의 혁명을 도모했던 40여 개 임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의 날조된 조서를 모조리 증거 채택하는 불법을 저지르고 여론 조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탄핵 무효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탄핵 소추 사유 조작한 탄핵 심판 즉각 각하하라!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국회가 재의결하지 않은 탄핵 심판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탄핵 심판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권력에게는 국민의 준엄한 단죄가 있었음을 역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국민 화이팅!
화이팅!
김용현 배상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김용현 장관을 격려해 주십시오. 우리는 이깁니다.
이깁니다.
네, 여러분 전부 정광훈 TV를 휴대폰 꺼내세요. 꺼내. 정광훈 TV를 켜놓고 관람합시다. 정광훈 TV 켜주십시오. 지금 생방송되고 있는 이것을 모두 켜고 가입을 꽉꽉 눌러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안산에서 1천만 조직을 위해서 뛰고 있는 안산시 우파시민연대 이영우 대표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애국의 성지 광화문에서 동지 여러분과 함께할 기회를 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5,300만 국민 여러분과 광화문 광장 애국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닌 제 잘못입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깨어납시다.
깨어납시다.
동지 여러분, 우리 일어납시다.
일어납시다.
제가 입는 옷, 먹는 음식이 모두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전부 공짜인 줄만 알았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께 천명합니다. 오늘 우리는 제2의 건국과 3.1운동을 준비하고 성화시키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106년 전 오늘을 상기해 봅시다. 내 조국 삼천리 만강 곡곡이 태극기 물결로 나라를 구하고 온 국민이 손에 손잡고 부둥켜 안고 기쁨과 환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라 구하고 지켜내겠다는, 나라 구하고 지켜내겠다는 마음 하나뿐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 광화문 광장에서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애국 동지 여러분이 그날의 심정으로 나라를 구해낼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동의하시면 만세 삼장 해주십시오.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여러분이 바로 주인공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애국 열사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맞습니다.
저에게 가장 큰 무기는 용기와 여러분의 함께 자유민주주의 지켜야 할 애국심뿐입니다. 이 한번 맞춰 기울어진 대한민국 사랑하는 내 조국 바로 세우고 대통령 석방에 도움이 된다면 언제든지 이슬같이 사라지겠다고 하나님과 국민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맞습니다.
동지 여러분께 거듭 약속합니다.
약속합니다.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의 근간을 유지하고 개성 발전시킨 국민교육헌장 393글자, 국기에 대한 맹세 47글자, 애국가 사절과 함께하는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하나님이 보호하사 삼천리 금수강산 지키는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심장이 뛰는 한 비상계엄 지지하고 대통령 탄핵 동의할 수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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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어서 제가 우리 윤석열 대통령 각하 후보 시절에 전국을 순회하면서 했던 어퍼컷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성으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공지 하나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2월 27일 경기도 안산에서 전광훈 목사님 모시고 저희들이 집회를 개최합니다. 여러분, 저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